안녕하세요. 마스터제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도시생존TV에서 처음으로 토크 형식의 컨텐츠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발매한 디지털 싱글 회색 정글에서 제목을 따와서 재난 대응이나 범죄 예방에 대해서 제 생각들을 얘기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 시간으로 일단 코로나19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코로나19에 대해서 몇 가지 팩트체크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9월 27일 현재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는 세계적으로 100만 명을 넘어섰고요. 그리고 하루에 6천 명 정도가 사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얼마 전에 이제 사망자가 400명을 넘었고 8월 중순 이후에 일일 확진자 수가 400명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씩 감소해서 어제 30명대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9월 30일 오늘 다시 100명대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확진자 수가 두 자릿수 이하로 내려갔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왜냐면 지금 최근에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거의 30%에 가깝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확진자들의 감염원까지 생각해서 추산하면 전문가들에 따르면 거의 밝혀지고 있는 확진자 수의 10배 가까이가 감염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확진자 수가 하루하루 두 자릿수, 세 자릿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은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의 치명률은 국가마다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7% 정도 되고요. 미국이 3%, 일본이 1.9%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의료 체계가 잘 되어 있지 않은 나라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멕시코는 10% 정도, 영국도 10% 정도, 이탈리아에서는 12% 정도의 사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도 30대 사망률은 0.07%, 40대 사망률은 0.13%, 50대는 0.4%, 60대는 1.15% 정도고요. 그런데 70대에서는 6.9%, 80대에서는 21%의 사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령층으로 갈수록 사망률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계절 독감의 치명률은 0.02%라서 전체 치명률이 코로나19가 독감의 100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은 이걸 걸려도 괜찮지 않겠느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코로나19 같은 경우에 후유증이 있는 경우가 거의 전체의 90% 정도 되고요. 그리고 후유증으로는 만성 피로부터 해서 후각이나 미각의 상실, 그리고 탈모까지 다양한 후유증으로 여러 가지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병으로 직접 고통을 받거나 또 경기 침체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나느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코로나19는 감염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효과적인 치료제나 백신이 나와야만 유행을 멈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세계적인 백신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백신 후보 물질은 190개 정도가 나와 있고요. 그 중에서 40가지 정도가 임상실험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9개가 임상실험의 마지막 단계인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나 중국에서는 백신이 개발됐다고 하면서 접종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좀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의 특성상 실험의 단계를 좀 건너뛰거나 무시하고 좀 무리하게 밀어붙이는 측면이 있어서 세계적으로 의학 전문가들한테는 별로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정부에서 올해 말이나 늦어도 내년 초에는 백신을 상용할 수 있다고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부풀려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의심을 해볼 수 있고요. 전문가들도 안정성이나 그런 문제에 있어서 그렇게 백신 개발을 급하게 서두르는 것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감염병 전문가들도 백신의 개발 시기는 빨라도 내년 여름 정도나 아니면 내년 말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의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치료제 같은 경우는 지금 치료제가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처음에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퀸이 코로나19 치료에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했었는데 그건 지금 효과가 없는 걸로 나타났고요. 에이즈 치료제인 칼레트라도 코로나19 치료제로 개발이 되다가 중간에 문제가 생겨서 개발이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에볼라 치료제인 렘데시비르가 코로나19 중증 환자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덱사메타손이라는 치료제는 염증 억제 효과는 있는데 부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아직 완벽한 치료제는 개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호흡기 감염병의 경우는 백신이 개발이 돼도 백신의 효과가 다른 백신에 비해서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맞아도 예방 효과가 50%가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WHO에서는 지금 코로나19의 백신 승인 기준을 예방 효과 50% 이상으로 정해놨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의 예상으로는 예방 효과가 50% 미만인 백신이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의 항체 지속기간이 3개월 정도라고 지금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빌 게이츠가 예상한 건데요. 백신으로 지금 코로나19의 유행을 꺾으려면은 70억 회분 이상의 백신이 필요한데, 백신 개발이 최대한 순조롭게 이루어져도 2021년까지 40억 회분 정도밖에 생산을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영국, 유럽연합, 일본, 캐나다에서 미리 사전 예약을 해놔서 그 외의 국가들은 2021년 이후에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하면은 안 그래도 힘든데 염장 지르는 거 아니냐 해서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코로나19 사태가 빨리 해결되더라도 적어도 내년 정도까지는 지금과 비슷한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는 건 대기업보다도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이죠. 저도 체육관 운영하는 자영업자인데 이번 사태가 터지고 나서 장기화될 거를 좀 예측을 해서 조기에 폐업을 했고요. 그런데 아직도 지금 통신 판매라든지 몇 가지 사업자가 살아있어서 지금 현재도 저는 자영업자, 소상공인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은 대면 서비스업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이 매출이 약 90%에서 95% 정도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폐업도 속출하고 있고, 또 폐업을 하고 싶어도 그 뒤에 그 가게를 인수할 인수자를 구하지 못해서 폐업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가게를 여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재난 상황에서 임대료 인하를 요구할 수 있는 상가 임대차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됐는데요. 그런데 또 그 상가를 임대해주는 임대인분들도 또 임대업을 하는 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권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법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을지 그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난 상황에서 소상공인들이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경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얘기는 온라인화와 비대면화, 디지털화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호황을 맞고 있는 대표적인 산업이 배달 서비스업이죠. 예전에는 원래 그 음식을 파는 식당에서 이제 배달 직원을 고용을 해서 그분들을 통해서만 소비자들이 배달 서비스를 받았었는데, 요즘은 배달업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산업이 되면서 배달 앱을 통해서 하나의 온라인 사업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배달 서비스업이 바로 비대면 서비스업이고 온라인 사업이죠. 원래는 식당에 직접 와서 홀에서 식사를 하시던 분들이 비대면으로 음식을 받기 위해서 지금 주문을 하고 있고, 그것도 온라인 앱을 통해서 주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산업은 굉장히 호황을 맞고 있고, 다른 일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도 배달 라이더로 지금 알바를 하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물건을 파는 가게를 하시는 분이라면 그걸 오프라인에서만 팔려고 하지 말고 요즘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굉장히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플랫폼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활용해서 온라인 판매를 적극적으로 하시면 이 상황에서 생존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요. 교육 서비스에서도 서비스의 온라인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학원 같은 경우도 지금 거리두기 때문에 인원수 제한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의 매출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온라인 콘텐츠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실시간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좀 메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체육관을 폐업했지만 제가 만약 지금까지 체육관을 하고 있었다면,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제가 만약에 다시 하게 된다면 온라인 수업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위한 GX 수업 같은 경우는 꼭 사람과 사람이 몸을 접촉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스크린을 하나 걸어두고 화상회의 앱으로 한 분 한 분 그 스크린으로 확인하면서 강사가 실시간으로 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격투기 체육관 같은 경우도 사실 뮤직복싱이나 이런 걸로 많이들 매출을 올리시는데, 뮤직복싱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런 온라인 수업으로도 수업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실 외국에서는 격투기나 무술이나 주짓수 같은 운동까지도 그런 온라인 수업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체육관이나 단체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이 홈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실시간 온라인 복싱이나 피트니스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추석에도 직접 성묘하러 못 가는 분들을 위해서 성묘를 대행해주고 그걸 또 실시간으로 영상으로 전송해주는 그런 서비스업도 생겼다고 하죠. 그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잘 내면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을 온라인화, 디지털화 시킨다든지 온라인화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생각해낼 수 있으면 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 사업은 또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게 장점이죠. 사실 이번 코로나19 이전부터 바이러스의 등장 주기가 짧아지고 독성이 강하고 전염력이 강한 바이러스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구온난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가 어떻게 잘 종식된다고 해도 그 뒤에 또 어떤 바이러스가 등장할지 모르고 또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에게 트라우마가 심어졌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증이 있어서 대면 서비스업의 수요가 코로나19 이전으로 완전히 돌아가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이제는 비대면 온라인 사업, 온라인 판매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시대가 그렇게 변하고 있고 그 시대에 맞게 변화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콘텐츠 제작이라든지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해서 연계시켜 가면서 온라인 사업을 활성화시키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요. 이 채널이 생존이라는 주제를 다루는 채널이기 때문에 격투기라든지 호신술이라든지 야외 서바이벌, 그리고 체력 단련 이런 것도 생존과 관련이 있지만 이렇게 경제적으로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들도 생존이라는 주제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고민해보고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렇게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깜깜한 도시
감사합니다.
도시 속에 추억 깜깜한 도시 깜깜한 도시 속에.